힘내라 소상공인.
양산에 저희들 한 5만 평 정도 산이 있어요. 그래 산삼 카페를 하게 된 동기가 산에다 이제 여기저기 약초를 많이 심다가 보니까 약초보다는 산삼이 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산삼이 좋더라. 그 주위에 이제 권고도 있고 어머니도 말씀하시고 형님도 그래 이야기하고 또 아는 지인분들이 이렇게 권고를 하셔서 산삼을 심어봤는데 생각보다 산삼은 많이 안 나더라고요. 심으면 한 10%가 날까 말까 그 정도인데, 물론 이제 자연산 산삼이니까 사람 손을 타면 안 되죠. 약을 뿌리도 안 되고 농약이나 뭐 비료를 줘도 안 되고, 이제 심어봤는데 이제 포기를 할까 이랬는데 한 2년쯤 지나니까 새순이 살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우, 이거 생각보다 이거 산삼이 조금씩 자라네 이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산삼 키우는 재미가 이제 솔솔 나서 이제 그거를 키우다 보니까 산삼은 커가는데 이렇게 이제 어떻게 산삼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고민하다가 저희들이 그러면은 여기 이제 연산동에 여기 조그만 가게가 있어서 그러면 이제 산삼을 여기서 차로 한번 다리가 팔아보자. 그래 돼 갖고 동기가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초로 해갖고 저희가 이제 산삼 카페를 이제 오픈을 하게 됐죠. 근데 이제 산삼은 저희가 이제 5, 6년근을 기본으로 하고 임업 경영인으로 등록을 하고 산삼을 직접적으로 재배를 하면서 저희들이 여기서 이제 산삼 판매도 하면서 산삼을 달여서 이제 팔죠. 여기서 상주를 하기 때문에 저희는 보통 보면 한 8시 10분이나 되면 이제 오픈을 해요. 청소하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환기를 잘 시켜야 하기 때문에 아침 저녁으로 계속 환기시켜야 되니까 문을 계속 오픈해갖고 열어놔요. 정식은 9시부터지만 환기는 한 8시 10분부터 환기를 시키기 시작하고, 손님이 오시면은 이제 8시 한 반부터 이제 저희들이 이제 차를 내려서 이제 차를 이제 대접도 해드리고, 그리고 요 조그만하게 저희가 이제 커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기는 로스팅을 저희가 직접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막 그 하루에 팔 만큼만 로스팅 하기 때문에 그 시간에 오시면 이제 구수한 커피도 드실 수 있고, 뭐 자꾸 좋다고 그러니까 산삼이 만병통치약이 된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그건 아니고 기본적으로 면역력은 상당히 증대가 돼요.
제가 이 근처에서 뭐 저희 산삼차 드시고 코로나 걸렸다는 분은 한 번도 듣도 보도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보면은 1년에 꼭 한 번씩 감기 때문에 들어놓고 하는데 산삼차를 이렇게 잘 다려졌나 시험을 조금씩 하다 보니까 요 몇 년간 저희가 감기 한 번 안 걸렸어요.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 면역력이 대단하다 대단하다 하는데 건강한 사람은 잘 몰라요. 그런데 조금 컨디션이 안 좋다든지 편찮으신 분들은 먹으면 바로 효과가 나타나더라고요. 물론 차 한두 잔 먹고 이렇게 뭐 몸이 엄청 좋아진다는 건 아니고 꾸준하게 지금 이렇게 드시면은 물같이 드시면은 아마 건강에 상당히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몸에 좋은 것은 입에 쓰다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건강 챙기신 분들 엄청 오시는데 요즘 저 다른 거 좋아하시고 또 인스턴트에 너무 이게 찌들어 계신 분들은 산삼차가 맛이 없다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커피값보다 싸다고 이렇게 생각하시고 건강을 챙기신다고 오시면은 그러면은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맛을 보고는 오지 마시고 건강을 생각하고 오세요. 그러고 여기는 편안하게 언제든지 머물다 가는 자리니까 오셔갖고 편안하게 계셨다 가셔도 되고, 그리고 저 뒤에 방도 있고 그러니까 뭐 담소 나누시도 편하시고 좀 비밀스러운 이야기 이런 이야기도 <laughs> 저 방에서 나누셔도 됩니다.